예, 여러분 안, 안녕하시, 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그림을 소개할, 소개할 건데요. 못 그림 주의하세요. 내가 열 살인데 어떻게 이렇게 그림을 적응 못할까요? 일단은 어, 아, 아, 잠시만요. 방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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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니야. 지금부터 보면 안 돼요. 어, 자, 자, 전 못 보겠어요. 님들이랑 빨리 보세요. 얘는 제가 한 방학 때 그린 그림인데, 얘는 제, 제가 그냥 만든 캐릭터예요. 제가 그냥 그리고 싶어서 그린 했는데, 저 얘가 너무 좋아요. 왜냐면, 왜냐면 이쁘게, 이쁘고 머리도 길고 눈도 상냥하고 이렇게 머리 핀까지 해서 너무 이쁩니다. 다음, 이거는 비 오는데 우산이 없어서 망할 이런, 이런 그림이에요. 전 다리까지 다 그리진 않아요. 귀찮기 때문이죠. 죄송합니다. 귀찮기 때문이지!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렸으니까. 근데 이 그림을 그리면 손이 아파요. 다음 이거는 <laughs> 이거는 딱 봐도 뭔 상황인지 딱 알 것 같죠? 음, 부, 부들부들 들들들들. 음, 찍지마. 머리 단발소녀 양갈래로 묶은 아이인데요. 사탕을 먹고 있죠. 제가 물건을 좀 못 그려요. 사람은, 사람도 못 그리는데 전 아무튼 재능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이거 이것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어떻게 어, 어, 이게 어, 어, 그래서 이만큼 크고 어, 어, 얼굴이 이렇게 작은데 몸이 이렇게 어, 사이즈가 안 맞잖아요. 얼굴이랑 어, 몸이랑 어, 이게 말이 됩니까? 야, 솔직히 아, 옆모습다 옆, 아, 죄송합니다. 솔직히 옆모습은 제가 못 그리거든요. 어떻게 제가 옆모습을, 저 이때 옆모습 그릴 때 진짜 손 아프고 화가 납니다. 어떻게 계속 계속 옆모습 그리는 걸 시도하는데 계속 지우고 지우고 어, 다시 다시 그리다가 지우고 지우고 그럴까요?
정말 부들부들했습니다. 아, 제가 이거는 이거 옆모습 그리느라 너무 힘들어서 다리까진 그리진 못했어요. 얘는 그냥 단발머리에 이렇게 머리 뒤로 하고 이 앞에 머리가 싹싹싹. 그래서 저 앞에 마, 앞머리가 많은 게 좀 싫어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당구부장이라서 당구채를 들고 있죠. 어, 내 손 오늘, 오늘따라 보니까 뚱뚱한데? <laughs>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어, 고얘 알, 아시죠? 고나레. 제가 고나레 못 그려요. 어, 눈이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어, 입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에 안 듭니다. 어, 얘는, 얘는 샌드위치를 먹고 막 달려가는데, 어, 다리, 다리는 그리 귀찮아서 제가 아직 다 더 못 그렸거든요.